안녕하세요, 겜사공입니다. 이번 영상은 플레이스테이션 9월 넷째주 할인 1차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라이자의 아틀리에 3입니다. 이 게임은 평범한 시골 소녀라는 타이틀을 가진 전혀 평범하지 않은 몸매를 자랑하는 연금술사 라이자와 그의 친구들의 모험을 그린 RPG 게임입니다. 세 번째 작품이자 시리즈의 피날레를 장식하는 작품입니다. 마지막 모험은 쿠켄섬에서 일상을 보내며 성장한 라이자와 친구들이 근처 바다에 나타난 수수께끼의 군도에 대한 소식을 접하며 시작합니다. 여러 맵이 seamless로 연결된 광활한 필드로 구성되어 있어 자유로운 모험이 가능합니다. 파티 멤버는 11명으로 현재까지 등장한 캐릭터들과의 재회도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리즈에서는 종류도 효과도 각양각색인 미지의 열쇠가 생성되며 이 열쇠는 탐색, 조합, 전투 등에 폭넓게 사용되어 흥미를 더합니다. 절대 평범하지 않은 라이자의 마지막 모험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데드 스페이스입니다. 2008년에 출시한 동명게임의 리메이크판입니다. 폐쇄된 우주에서 네크로모프라는 공포스러운 괴생명체와 사투를 벌이는 SF 서바이벌 호러 게임입니다. 여러 발사체 무기들과 뼈와 살이 튀는 고어한 작품으로 인터페이스들이 화면에 표시되지 않고 총신에서 잔탄 수량이 확인되고 슈트를 통해 체력 확인이 가능해 진행 상황에 더욱 몰입하게 됩니다. 호러는 좋은데 고어한 게임이 힘드신 분은 참으면서 하세요. 그만큼 재미있습니다.
There's still a way out for us.
이번 할인 게임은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입니다. 이 게임은 3인칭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며 전작인 폴른 오더의 5년 뒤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전작에 이어서 칼 캐스티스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며 BD-1과 함께 여행합니다. 플레이어는 빠른 결투를 위해 듀얼 광선검부터 크로스 가드 태세까지 자신만의 전투 정체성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광선검을 이용한 액션이 궁금하시면 추천드립니다.
As long as we fight.
이번 할인 게임은 귀멸의 칼날 히노카미 혈풍담입니다. 만화를 그대로 옮긴 형태의 게임으로 저도 팬입니다. 첫 시나리오부터 무한열차 스토리 후반까지 진행되는 구조이며 만화 팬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모드는 크게 솔로 플레이 모드인 히노카미 혈풍담과 대전 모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솔로 플레이의 전개 방식은 필드 탐색, 일반 혈귀와의 조우전, 보스전으로 나뉩니다. 그리고 대전 모드는 온라인 대전, 오프라인 대전, 훈련 모드로 나뉩니다. 만화를 원작으로 하여 스토리의 연출이 상당히 뛰어난 게임입니다.
Are you quite all right?
이번 할인 게임은 스타오션 더 디바인 포스입니다. 이 게임은 우주수송함 이다스의 함장을 맡고 있는 레이몬드를 통해 펼쳐지는 SF 세계관과 오시디어스 왕국의 공주 레티시아가 기반이 되는 판타지 세계관이 융합된 액션 RPG 장르의 게임입니다. 전투는 필드에서 바로 진행되며 듀마라는 로봇을 활용한 활공 액션, 가드 액션 등이 이루어지며 액션 콤보나 원하는 스킬들을 세팅하여 다양한 액션을 쉽게 키로 매핑하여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The crew of the Thetis needs you. Good luck, Ray. I am certain your journey into the stars above will bring hope to the future of this world, Your Highness.
또한 듀마의 활공 덕분에 넓은 지형을 빠르게 날아서 이동이 가능하고 스캔을 통해 숨겨진 아이템을 쉽게 습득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 세이브가 가능하고 자동 세이브 기능과 로딩이 없어 보다 스피디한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If humanity should persist as it has, never will it find total freedom from sorrow.
이번 할인 게임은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입니다. 이번엔 바이킹입니다. 오리진과 오디세이를 잇는 고대 3부작의 마지막 작품으로 그전 시리즈들이 그랬듯 역사적 고증이 잘 되어 있습니다. 화려한 그래픽과 액션, 그리고 다양한 무기 등 무쌍에 가까운 전투 컨셉이 재미를 더합니다. 잘 다듬어진 open world로 open world가 어려운 유저들도 쉽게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더 킹 오브 파이터즈 15입니다. 학교 다닐 때 저를 오락실에 살게 한 게임입니다. 벌써 몇 번째 작품인지 세기 힘드네요. 다들 아시다시피 SNK 간판 게임입니다. 초기 캐릭터는 전작에 비해 줄어들어 39명으로 시작합니다. 싱글 플레이는 대전 모드, 스토리 모드, tutorial, practice, 그리고 캐릭터별 콤보를 배울 수 있는 trial 모드 등이 있습니다. 멀티플레이는 랭크 매치, 캐주얼 매치, private 매치, 온라인 practice 등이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잔뜩 모여있고 지속적인 추가 캐릭터로 캐릭터에 대한 불만은 없지만 아직까지도 3D는 적응하기 힘듭니다. 하지만 30년 가까이 이어진 시리즈의 인기는 여전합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이스9 모스트룸 녹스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팔콤 최초의 semi open world라는 점입니다. 주무대인 발두크가 가장 큰 사이즈의 도시임에도 맵이 전부 이어져 곳곳에 숨겨진 것들이 많아 도시를 탐색하는 재미가 큽니다. 전투도 전작에 비해 타격감이 좋아져 손맛이 좋고 크림슨 라인이나 대시로 예전의 몸통 박치기를 재현한 점이 향수를 자극합니다.
Shall we begin? Use my gift to reveal clues. Ha! Eviscerate!
이번 할인 게임은 오딘 스피어 레이브스 라시르입니다. 회화적인 그래픽으로 유명한 바닐라웨어의 대표작으로 북유럽 신화를 바탕 북방의 공주이자 발키리 대장 그웬드린의 모험을 그렸습니다. 횡스크롤 액션으로 특성이 다른 캐릭터들을 조작하여 싸웁니다. 각 캐릭터는 무기에 따른 일반 공격 외에 스킬과 화려한 기술도 다양하며 간단한 조작으로 콤보를 연결시킬 수 있어 시원한 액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모험 중에 입수한 음식을 요리해 먹으며 더욱 높은 경험치를 얻는 등 심오한 육성 시스템도 흥미 요소입니다. 아직 플레이 전이시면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드래곤즈 크라운 프로입니다. 이 게임은 검과 마법 그리고 드래곤이 등장하는 판타지 세계관을 가진 액션 RPG 게임입니다. 전통적인 벨트 스크롤 타입의 액션 게임으로 캐릭터의 육성 및 다양한 재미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모험가가 되어 동료를 모아 파티를 결성하고 마을에 있는 던전을 탐험하게 되는데 아마존, 엘프, 드워프, sorceress, 마법사 등 6개의 직업 중 하나를 선택하고 특성에 맞는 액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저도 플스3 시절부터 지금까지 즐기고 있을 만큼 질리지 않는 게임입니다. 무난하게 오래 즐길 수 있는 게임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페르소나 4 얼티맥스 울트라 수플렉스 홀드입니다. 이 게임은 페르소나 3, 4편의 캐릭터가 집결하여 뜨거운 배틀을 펼치는 2D 대전 격투 액션 게임입니다. 스토리는 페르소나 4 더 골든의 사건 해결 이후 주인공 나루카미 유우가 다시 야소이나바에 돌아온 시점을 배경으로 합니다. 참전 캐릭터 37명으로 압도적인 볼륨을 자랑합니다. 배틀에서는 캐릭터와 페르소나의 연계 콤보 및 상태 이상도 탑재하였으며 페르소나 세계관을 재현한 보코스카 어택 및 보코스카 러시 등 격투게임에 익숙하지 않은 페르소나 팬도 쉽게 즐길 수 있는 시스템도 탑재했습니다. 개성있는 페르소나 캐릭터들의 배틀 추천드립니다.
Charging in!
All that remains are the dreams of the warrior!
Have to unite as one. Otherwise,
이번 할인 게임은 전장의 발큐리아 4입니다. 시뮬레이션 RPG로 분류되지만 시스템 자체가 무척이나 독창적이고 전투의 중독성이 뛰어납니다. 전투는 시작하면 캐릭터 선택 후 액션 모드로 돌입하는데 3인칭 화면에서 직접 조작해서 이동, 조준, 사격을 하여 TPS 감각의 게임으로 바뀝니다. 하지만 장르가 장르인지라 진영을 갖춘 전투는 시뮬레이션 RPG입니다. 전투에서 한 캐릭터가 몇 번이든 행동할 수 있는 대신 행동할 때마다 이동거리가 줄어드는 CP 시스템으로 전투의 독창성과 재미를 한 번에 잡았습니다. 독창적이고 중독성 있는 게임 추천드립니다.
I'll do my part if you promise to do yours.
이번 할인 게임은 베리어스 데이라이프입니다. 이 게임은 신대륙의 이주민이 되어 대륙 곳곳을 모험하며 이주민들의 도시인 에레비아에서 살아가는 생활 RPG 게임입니다. 게임 속에는 20종 이상의 직업과 이와 관련된 100가지 이상의 업무가 존재하며 어떤 일을 선택하는지에 따라 자신의 캐릭터를 개성있게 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템, 식량, 캠핑 도구 등을 챙겨 도시 밖으로 모험을 떠날 수 있으며 마물과의 전투, 기상이변, 식량의 부패 등 다양한 시련을 극복해야 합니다. 또한 3개의 CHA라는 전투 시스템이 도입되어 기존 턴제 command battle과 맞물려 동료들과의 연계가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신대륙에서의 생활 RPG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열혈경파 쿠니오군 외전 리버시티 걸즈 2입니다. 이 게임은 귀여운 외모와는 다르게 화려한 싸움 실력을 자랑하는 미사코와 쿄코 두 명의 주인공을 중심으로 전개되는 벨트 스크롤 액션 게임입니다. 화려한 액션과 캐릭터 강화와 같은 전작의 장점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미니게임과 다양한 퀘스트 등이 추가되어 흥미를 더합니다. 또한 100개 이상의 추가 스테이지와 더불어 전투를 도와주는 100여 명의 어시스트 캐릭터, 그리고 신규 playable 캐릭터의 추가로 전작 이상의 풍성한 볼륨과 재미를 줍니다. playable 캐릭터는 남자친구인 쿠니오와 리키, 더블 드래곤의 여주인공 마리안, 리버시티 랜섬 언더그라운드의 프로비까지 총 6명입니다. 열혈 소녀들의 화끈한 액션이 궁금하시면 추천드립니다.
Sick of getting punched in the gut, I decided to rescue myself. I love.
이번 할인 게임은 사가 프론티어 리마스터입니다. 이 게임은 1997년 PS1으로 출시된 동명의 게임을 remaster한 작품으로 새로운 주인공 휴즈와 이벤트 추가, 향상된 그래픽 등 각종 신규 요소를 추가한 RPG 게임입니다. 총 8명의 주인공에 의해서 서로 다른 목적과 결말이 준비되어 있으며 사가 시리즈 특유의 프리 시나리오 시스템을 통해 자유로운 선택과 행동으로 자신만의 이야기를 꾸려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기술을 습득할 수 있는 번뜩임과 동료와 함께 공격을 이어나가는 연계 시스템을 활용하여 드라마틱한 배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Fortify your empire and make it better and stronger.
이번 할인 게임은 엠파이어 오브 신입니다. 이 게임은 1920년대 금주법이 시행되던 미국 시카고를 무대로 알카포네를 위시한 개성 강한 14명의 보스 중 한 명을 선택해 암흑가를 지배하는 것을 목표로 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Looks like you've got some work to do, Kingpin. Just remember one thing. If you're going to split into precincts controlled by you or another faction. As you gain new territory, your faction colors are painted across the map.
적대하는 모든 조직을 제거하고 마피아의 정점에 서기 위해 밀주, 카지노 운영으로 뒷세계 경제를 장악해야 합니다.
At the center of each precinct is a depot, a heavily guarded control building that offers two ways to take it out.
또한 살인청부업부터 의사 등 유능한 인재를 영입해 경쟁 마피아 조직들과 전쟁에 대비해야 합니다. 전투는 경쟁 마피아 조직이 운영하는 사업체를 급습하거나 단속국 요원들이나 적대 세력이 싸움을 걸어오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발생하며 엑스컴 시리즈와 같은 턴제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Going straight for the depot calls on reinforcements from surrounding rackets, giving you a longer, more tactical fight.
느와르와 턴제 전략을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Or you can divide and conquer by attacking the precinct's rackets first and immobilizing the backup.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Clean the depot and you claim the precinct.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The precinct update gives your decisions more weight and streamlines the economic controls.
감사합니다.
You'll have a clearer overview of your empire and what it takes to maintain and improve on it.